<laughs> 잠깐만. 내가 머리가 잘리는데? 괜찮나?
그러면 됐어?
응. 안녕하세요.
<laughs> 슈니.
준이입니다.
<laughs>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조금 더 뭔가, 왜냐면 카메라가 여기 있는가 여기 있는가 다르거든. 이게 골시공기가 왜 이렇게 탁해 보이냐? 어?
그러게?
자기랑 나랑 키 차이가 많이 나서. 이게 나?
응. 나 얼굴이 왜 이렇게 까마냐?
자기가
어? 좀 심한데?
좀 밝게 해줄까? 내 얼굴이 너무 밝아지는데? <laughs>
슈니 준이 할 때
슈니!
준이!
아니야. 아닌데 어떻게 하지? 한 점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
자, 첫 번째.
음.
아, 다시.
<laughs>
<laughs> 생각합니다.
네. 이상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오. 그리고 뭔가 오빠랑 말이 안 나와. 나 여기 카메라가 찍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말이 안 나와. <laughs> 난 유튜브를 못하는 애인가 봐. 어떡해?
그럼 우리 좀 참고되는 영상도 좀 더 보고 시작할까?
아니. 그냥 할 거야. <laughs>
이거 보면은 말 더 안 나올 거야.
어떡해?
<laughs>
<laughs>
나한테 그냥 얘기하듯이 해.
그런가?
어.
그냥 차라리 이 영상을 쓰는 게 어때? 유튜브 시작하려고 <laughs> 다 망해버린 신혼부부 이러면서. <laughs> 나쁘지 않지?
이게 더 낫겠다.
어. <laughs> 유튜브 시작하려다 <laughs> 말도 못하고.
음.
아, 왜 이렇게 더워, 집이. 아, 미치겠네.
네가 더운 거야.
아, 결혼식을 안 하게 되니. 그냥 포기하자. 이거 하고
뭐 찍는 거죠?
잠깐 찍어봤는데 어때요?
죽을 것 같아.
<laughs>
정말 유튜브 하는 사람들 존경합니다.
아, 진짜 존경스러워. 아.
쉬운 게 아니에요.
우리도 더 연습해서 다시 한번 도전해보자.
응. 응, 알았어.
저 오늘 처음 찍어봤는데 어땠어? 유튜브.
<laughs> 아니, 나는 예전부터 내가 노래 영상이나 이런 걸 못 올리는 이유가 있어.
음,
나는 영상을 카메라를 딱 키잖아? 키는 순간부터 얼어붙어.
음,
그냥 이 카메라가 계속 돌아간다는 사실을 계속 머릿속에 인지하고 있어. 그래서 예쁘게 나와야 돼, 잘 얘기해야 돼, 잘 나와야 돼, 계속 이런 생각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내가 그 완벽주의자 성향이 있다니까, 확실히.
음, 음.
그래가지고
좀 막 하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아. 더 정진하자.
정진하자.
김슈니.
<laughs> 이상 유튜브 망한 신혼부부입니다. 안녕!
음.
<laughs>
안녕.